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인성입니다. 민주당 국회의장 후보 경선에서 강성당원인 개딸들의 지지를 받던 추미애 후보가 탈락했습니다. 여러분들 소식 다 들으셨죠? 이 강성당원들은 탈당을 예고했고 며칠 사이에 일만 오천 명이 넘는 당원이 탈당을 신청했다고 합니다. 일부 여론조사에서 민주당 지지율도 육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당원의 권한을 두 배로 늘리겠다면서 이 개딸들을 달래기에 나섰지만 일부 당원들은 조국혁신당으로 가겠다면서 계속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개딸들의 절대적인 지지로 대선 후보와 당 대표가 됐습니다. 국민 전체의 대의제 기구인 국회의장과 원내대표 선출에까지 개딸들의 입김이 이 작용을 했고 앞으로도 더 강화하겠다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은 대의제 민주주의에 대한 위협이자 적극적인 강성 지지층 의견만 반영이 되어 민심의 왜곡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직접 민주주의의 위험성이 바로 그것입니다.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직접 민주제는 대의제가 안고 있는 문제점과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예외적으로 도입된 제도라고 했습니다. 직접 민주제를 도입하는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대의제의 조화를 이루어야 하고 대의제의 본질적인 요소나 근본적인 취지를 부정해서는 아니 된다라고 했습니다. 김진표 국회의장은 이십일 일 초선 당선자들에게 진영의 주장에 반대하는 사람을 수박으로 부르고 역적으로 여긴다면서 대의민주주의의 큰 위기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어서 나를 뽑은 사람만이 아니라 상대방을 뽑은 사람도 존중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이 될 건지 개딸들을 대표하는 정치인이 될 것인지 생각해 보라는 뜻으로 보입니다. 개딸 팬덤 정치가 중국 홍위병과 같은 것은 아닌지, 직접 민주주의가 대의제의 본질적인 요소, 근본적인 취지를 무너뜨리는 민중민주주의 혹은 인민민주주의의 다른 이름은 아닌지 잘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